얘는 팔분의 일의 제곱이지.
응.
마이너스 두 배 팔분의 일에 어떻게 될까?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십육이 곱해져야 되니까 사 피큐 의 제곱이 있겠지. 사 피 사 큐 하면 어때? 나오잖아.
응.
근데 플러스인데 이게 마이너스라고 나왔다고? 이상한데? 그러면 마 이렇게 하면 되겠지. 십육 피큐 빼기 팔분의 일의 제곱을 해. 다시 거꾸로. 그럼 어떻게 돼? 이백오십육 피제곱 큐제곱이지.
응.
두 배 십육 피큐 팔분의 일이지.
응.
나오잖아. 이거 마이너스 이백오십육 피제곱 큐제곱으로 써야겠지.